Half the distance, double the happiness.
뭐야 이게? 매장 앞에 뭐 이, 이, 이 있는 거 처음 봤어요. 이게 뭐...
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하프앤필리라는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이지섭이라고 합니다. 네.
하프앤필리라고 하셨는데 그 하프앤필리라는 게 뭐예요?
좀 정직하게 발음하면 하프앤필리라는 건데 그 저희 매장 이름이고요. 미국식 치즈 스테이크 샌드위치 판매하는 매장이고, 필리라는 거는 필라델피아를 필리라고 많이 불러요. 그래서 이제 하프앤필리라고 붙인 건데, 하프라는 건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슬로건을 갖고 있는데, 가격을 반으로 낮추고 맛은 두 배로 늘리자. 사람들과의 거리는 또 반으로 줄이고 어떤 좀 즐거움, 행복함은 두 배로 늘리자 라고 해가지고 Half the distance, double the happiness 라는 그 슬로건 갖고 있어가지고 Half and Philly라고 이름을 갖고 있는 저희 브랜드입니다.
간단하게 말하면 미국식 샌드위치 집인데 가성비가 좋다 이거네요.
맞아요. 가성비 좋고 좀 재밌는 것들 많이 하는, 또 조리 과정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네요. 조리하시는 걸.
맞아요. 바깥에서도 볼 수 있고 안쪽에서도 바로 볼 수 있고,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저희가 카메라, 옛날 카메라가 연결돼 있어가지고 옛날 티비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중계로 볼 수 있어요.
뭔가 이렇게 일하면은 막 감시당한다는 기분 안 들어요?
네. 저희가 또 선택해서 만든 거니까 오히려 좀 즐겁죠.
어.
일하는 친구들도 좋아하고.
알바생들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.
아, 막상, 막상 그렇지도 않아요. 애들도 맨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운 것처럼 말하는데 또 이제 하다 보면은 잘 의식도 안 하게 되고요.
어. 뭔가 일반적인 샌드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이, 이런 거를 창업할 생각을 했대요?
그 제가 원래 막 그렇게 일반적인 <laughs> 거를 뭐 좋아하지 않을 뿐더러 사람들한테 좀 더 새로운 거 보여주고 싶다라는 그 생각도 좀 있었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.
아, 핫도그를 좋아하세요?
네, 저 핫도그 되게 좋아하고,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은 그 사람들이 되게 헷갈려 하시는데 핫도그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워요.
네.
왜냐면 빵 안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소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소불고기 같은 게 들어가고 또 치즈가 엄청 가득 들어가는 되게 미국스러운 음식이라서 약간은 좀 핫도그와 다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,
혹시, 혹시 혹시 미국에서 뭐 공부하셨거나 사셨나요?
아니요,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. 아버지가 옛날에 잠깐 미국으로 뭐 출장 왔다 갔다 하실 때 따라다니면서 뭐 먹었던 타코나 그런 샌드위치 같은 기억이 좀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, 제가 원래 이제 좀 새로운 공간 다니고 음식 먹는 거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오픈 준비할 때 아, 어떤 좀 사람들한테 새로운 것들 보여줄 수 있을까, 또 동시에 너무 과하게 새로우면은 사람들이 되게 생소하게 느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적당히 좀 생소하면서 사람들 입맛에 되게 맞는 거, 누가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상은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데, 저는 뭐 피자라든지 햄버거 그런 류들이 대부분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. 물론 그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수준 혹은 우리가 원하는 차별화 포인트 같은 것들을 잡고 가야 되긴 하지만, 그래도 일단 맛있는 음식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아, 이런 것들 좀 선정을 했다.
근데 말씀하신 대로 차별화는 확실히 성공하신 것 같아요.
그래요, 다행이네요.
뭐 맛도 차별이 있는지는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맛에 대해서 자부하십니까?
그렇죠, 네, 맞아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저는 매일 먹습니다. 제가 이거 준비하는 기간에도 매일 먹었었고, 저희가 지금도 오늘도 이제 이따가 하나 먹을 건데, 저 매일같이 먹는데 저는 좋아요. 저는 되게 좋아하고, 그리고 이 조리하는 사람이 자기 음식을 좋아하지 않으면은 조금 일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스스로 계속 먹으면서도 질리지 않는 맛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있고요. 또 그 안에서 사람들한테 내가 떳떳하게 음식할 수 있는 수준을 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도 있죠.
사장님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오픈한 지 육 개월 정도 됐어요. 그전에는 제가 위스키바를 한 이 년 정도 운영을 했었고, 위스키바 운영하기 전에는 직장 생활을 쭉 하다가 이천이십 년? 그때 이제 회사 퇴사하고 이런 일종의 자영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죠.
원래 요식업을 하신 게 아니고 일반 직장에 다니시다가 갑자기 이걸 하시게 된 이유가?
맞아요. 원래부터 음식, 뭐 이런 공간 이런 거는 워낙 좋아했었고요. 근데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뭐 사업하는 거 자체에는 관심이 많아서 아, 언젠가 내 사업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참에 퇴사를 하게 됐었고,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이 어쨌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뭘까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 하고 뭐 술 잘 알고 이러니까 아, 술집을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먼저 술집을 한 이 년 정도 이제 했었었는데요. 이 술집을 막상 해보니까 음식점에 대한 욕구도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요. 내가 조금 더 캐주얼하게 더 많은 사람들한테. 그러다 보니까 미국식 치즈스테이크 샌드위치 매장을 오픈을 하게 됐고요. 오픈할 때는 제일 좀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멋진 공간을 <laughs> 낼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좀 인테리어 이쁘게 하고 사람들이 우리 브랜드에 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뭐 형태, 여기 들어가는 음악 이런 것들도 다 고민을 했었던.
냄새 난다. 엄청 맛있는 냄새 나네요.
맛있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하나가 가격이 얼마예요, 사장님?
저희가 제일 저렴한 거는 만 구백 원에서 제일 비싼 거는 만 삼천구백 원까지 이렇게.
이거 하나가 만 구백 원이에요?
맞아요.
아니 조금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가 만 구백 원이에요?
네.
왜 이렇게 비싸진 거죠? 아까 가성비를
어, 보시면은 사이즈 자체가 한 이십칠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돼요. 그 서브웨이로면은 훨씬 저렴하죠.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재료 자체가 저희가 소고기가 들어가는데 원가로 따지면 사실 좀 억울하죠, 저희는. 네. 저는 좀 억울한데 원가를 굉장히 높게 잡았다.
아...
우리는 마진을 굉장히 낮추고 있지만 사람들이 머릿속에 어쨌든 뭐 들어가는 게 핫도그, 샌드위치라는 키워드가 입력되는 순간 만 원이 넘어가면 되게 비싸게 느끼는 것 같아요. 저희보다 저- 작은 사이즈, 적은 재료를 쓰는 뭐 서울의 여러 업체들을 보면은 저희가 적은데도 되게 비싸거든요. 저희는 그런 것들 대비 굉장히 저렴한 것들을 스스로 자부하지만 소비자들에게 그걸 전달하는 거는 아직 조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네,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저희가 학교 바로 옆이에요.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올 것 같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 생각보다 안 오는 게 학생들이 생각보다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학생들 입장에서 저희 매장은 약간 조금 힙한 매장인 거예요. 저희는 그냥 캐주얼하게 이쁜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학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튀는 매장이라서 내가 하굣길에 저기에 들어가 있으면은 자기 반 친구들이 와서 야, 너 뭐해? 막 이러는 거야. 야, 너 뭐야? 너 여기서 분위기 내고 있냐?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도 있고요. 근데 물론 그 앞, 그 전에 앞서서 저희가 만 원이 넘다 보니까 당연히 학생들 입장에서 가격적으로 부담되는 것도 있죠. 가끔 이제 시험 기간이나 이렇게 시험 끝났을 때 좀 그 이렇게 기념할 <laughs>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친구들이 많이 오, 오는 것 같아요. 저희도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어떻게 하면은 뭐 재밌게 그 친구들에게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매장 앞에다가 컨텐츠들을 준비를 해놓는 거죠.
좀 신기하네요. 학생들은 오히려 튀는 걸 좋아할 줄 알았는데 튀는 걸 싫어한다니까.
네.
그럼 요즘 학생들은 뭐 다 할매 순댓국 이런 거만 찾나요?
약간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학생들이 튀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이 하굣길에 뭔가 우리 이 매장으로 빠져가지고 스스로를 좀 이렇게 돋보이는 거에 아직 어려움을 느낀다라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.
뭐야 이게? 여러 음식점을 다녀봤지만 매장 앞에 이 있는 거 처음 봤어요. 이게 뭐예요? 이거 아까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한다고 했는데 그건가요?
근데, 근데 되게 뻔한 컨텐츠죠, 사실.
<laughs> 이게 뭐?
되게 뻔한 컨텐츠고 일하는 친구들이 다 운동을 좋아해요. 다 운동 좋아하고 턱걸이 몇 개 땡기면은 뭐 남자는 열 개 땡기면은 무료, 여자는 두 개 땡기면 무료 라든지 데드리프트 뭐 할 수 있는 만큼 한다 뭐 이라든지 하는 거 하고 있는데 맨 처음에 그냥 저희가 맨날 매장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서 아 좀 같이 운동 좀 하자라고 해가지고 사놨는데 막상 사놓고 그냥 냅두기가 좀 그렇고 그냥 있는 것도 재미없더라고요.
아, 네, 네, 네.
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벤트 같은 거 하면은 오는 사람들도 재밌으니까 되게 뻔한 얘기죠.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매장 올 때 단순히 아 저기 되게 분위기 좋아, 뭐 저기 막 음식 맛있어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거 이상으로 좀, 좀 재밌는 컨텐츠 있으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오. 몇 시에 오픈하시죠?
저희가 열한 시 오픈해요.
그럼 몇 시에까지 여기 나오세요?
한 아홉 시? 아홉 시에 보통 아홉 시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고요.
그럼 집에서 몇 시에 출발해요?
집에서 한 여덟 시 반, 일산 살아요. 저희가 파주고 일산에서 거리가 한 이삼십 분 걸리다 보니까
아, 일산, 아, 아, 아. 언제 이 매장은 쉬나요?
이 매장은 매주 화요일.
매주 화요일만 쉬고.
네, 매주 화요일마다 쉬고 있어요.
음.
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?
하프앤필리는 잘 만든 브랜드, 잘 만든 음식들이 있고 좋은 가격에 좋은 공간, 좋은 서비스를 하고자 하는 의지로 이제 만든 브랜드다 보니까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은 굉장히 즐거운 경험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런 경험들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할 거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것들 해나갈 거니까 많이 하프앤필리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부끄럽네요. 아, 아무튼 뭐, 예. 하프앤필리 뭐 많이 놀러와 주세요.